이게 안 되면 솔직히 이직은 성공했다고 볼 수가 없어요. 왜냐? 일을 잘 못한다는 얘기를 듣기 때문이죠. 경력직 사원이 왔는데 저 사람 새로 왔대. 근데 일을 잘 못해. 그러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내가 아무리 이직을 하면서 돈을 많이 받았다고 하더라도 오래 못 갈 수가 없잖아요. 안녕하세요. 헤드헌터 이직현입니다. 이직은 끝이 아니죠. 이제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자, 어떤 사람이 이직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그 사람한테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적응하는 거죠. 현재 회사에, 내가 새롭게 입사한 회사에 잘 적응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적응이란 거는 반드시 굽히고 뭐 들어가라 뭐 이런 의미는 절대 아니에요. 뭐 굳이 그렇게 할 이유는 없으니까. 그렇지만 약간 기존에 예전에 오래 다녔던 회사, 몇 년 동안 이제 익숙했던 회사에서 이제 완전 새로운 회사로 들어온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아무리 업무는 크게 달라진 게 없다고 하더라도 이제 내 주위를 둘러싼 회사와 조직과 사람들, 업무 프로세스, 기타 등등 이거를 잘 파악하는 게 아마 전공적인 적응, 회사에, 새로운 회사에 적응하는 거에 이제 첫 발을 내딛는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 드라마가 아니죠. 다큐멘터리, 베어그릴스 그 특수부대 출신 그 사람이 이제 뭐 어디 오지 같은 데 떨어져 가지고 막 뭐 이상한 것도 잡아먹고 방향 찾고 뭐 탈출하고 뭐 이런 거를 저는 가끔 맨 vs 와일드인가 아마 그랬던 것 같은데, 그걸 이제 즐겨보는데, 이제 그걸 보면 그 사람이 이제 새로운 오지 이제 탐험을 해야 될 때 딱 도착을 하면 가장 먼저 하는 게 내가 현재 위치가 어디고 뭐 방향을 설정하고, 그러니까 주변 내가 이용할 수 있는 거, 내 주변에 어떤 환경인지, 그래야 이제 내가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액션이나 행동 같은 거를 이제 결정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처럼 만약에 새로운 회사에 가셨다 그러면 이제 무슨 팀에 뭐 어디 그 팀원이든 수장이 됐건 뭐 차석이 됐건 그런 걸로 이제 들어갈 거잖아요. 이제 들어가게 되면 이제 당연히 상황 파악을 하셔야죠. 내가 현재 어디에 있는가, 난 이 회사에 어떤 위치에 있는가, 내가 있는 팀은 이 회사, 이 조직에 어떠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가 등등 이제 그런 현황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현황 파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무엇보다도 업무 프로세스를 파악을 하시는 거죠.
업무 프로세스는 회사마다 약간씩 차이가 있습니다. 똑같은 구매를 하더라도 A라는 회사는 뭐 사원급, 대리급, 일반 담당 실무자가 그 품의를 쓰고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나 권한의 범위, 책임 범위 이런 게 회사마다 다 다르죠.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수입 업무를 진행을 할 때도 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는 구매팀에서 하고 나머지는 지원에서 하고 어떤 건 공장에서, 이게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력직으로 이직을 하는 경우라면 업무가 완벽하게 뭐 새로운 걸 안 해본, 기존에 전혀 해보지 않은 업무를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 업무는 내가 해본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 어떤 아이템이 됐건 뭐 직무가 됐건 내가 다 하는 거고 지금까지 해왔던 겁니다. 그렇지만 업무는 같지만 프로세스는 분명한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프로세스를 가장 먼저 확인을 해야 돼요. 그게 확인이 돼야 가장 중요한, 적응에 가장 중요한, 내가 일단 새로운 회사에 갔으면 업무를 해야 되잖아요. 처리를 해야 되잖아요. 내가 처리할 업무가 있잖아요. 그거를 처리하기 위한 첫 번째가 바로 프로세스를 파악을 하는 거죠. 그래서 프로세스 파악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 왜 그러냐면 업무의 효율이 완벽하게 달라질 겁니다. 절차라는 게 존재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구매를 했으니까 제가 만약에 어떤 제품을 견적을 받아서 가격 결정을 해서 품의를 해가지고 뭐 가격 결정을 한다. 제가 다녔던 회사에서는 이 구매 의뢰서라는 게 옵니다. 이러이러한 제품이 필요하다. 그럼 이제 제가 그거를 가지고 이제 그 제품을 납품할 수 있는 업체를 선정을 해서 그쪽하고 품질에 대한 이제 그거를 확인도 하고 가격 결정을 하죠. 근데 가격 결정을 해서 팀장님한테 보고해가지고 가격 결정이 되면 그거를 이제 공장 쪽에 넘겨서 정보를 공장에서 직접 발주하고, 저희는 그런 식으로 했었죠. 근데 뭐 다른 회사 같은 경우는 발주까지 제가 하는 경우도 있고, 구매 의뢰서를 주는 쪽에서 아예 업체나 가격까지 어느 정도 정해서 들어오고, 이 구매팀이 아니라 이걸 이제 발주팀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뭐 회계가 됐건 HR이 됐건 뭐 경영기획이 됐건 어떤 업무라고 하더라도 내가 새롭게 다니는 이 회사의 프로세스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리포트는 누구한테 하고 이 업무는 어떤 팀에서 하고 내가 이런 업무를 할 때는 어떤 팀하고 협업을 해야 되고 이렇게 회사의 조직에 대한 부분과 업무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이 프로세스의 파악을, 흐름의 파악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게 안 되면 솔직히 이직은 성공했다고 볼 수가 없어요. 왜냐? 일을 잘 못한다는 얘기를 듣기 때문이죠. 경력직 사원이 왔는데 저 사람 새로 왔대. 근데 일을 잘 못해. 그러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내가 아무리 이직을 하면서 돈을 많이 받았다고 하더라도 그거 오래 못 갈 수가 없잖아요. 일을 못한다고 만약에 평가를 받으면. 그러니까 결국에 오래 못 다니고 그 연봉을 유지를 못하는 거는 결국에는 실패한 이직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래서 업무 프로세스 파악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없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 당연히 잘 맺어야죠. 커뮤니케이션도 좀 더 잘하고 내가 할 수 있는 대화의 스킬을 이용을 해서 나의 호감도 높이고 다 필요하죠. 근데 이직의 포인트와 핵심은 뭐겠어요? 내가 왜 이 회사에 왔어요? 이 회사가 날 뽑은 이유가 뭡니까? 업무를 하라는 얘기잖아요. 기존에 있던 어떤 사람이 담당했던 업무를 새로운 사람이 아주 이상적으로 원활하게 이 업무를 처리를 하게 되면 솔직히 인간관계가 그렇게 악화될 일도 별로 없을 겁니다. 성격적으로 이상한 사람이 있지 않는 이상. 그렇기 때문에 이직한 회사에서 상황 파악을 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거를 했을 때 사람에 너무 집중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일단 업무가 먼저예요. 그러면 이 업무 파악을 하고 어떤 식으로 이 업무가 흘러가는지, 이 업무와 관련성 있는 사람이 누군지 이런 거를 다 파악을 하시려면 한동안 좀 야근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초과 근무나 좀 퇴근 시간을 정확히 칼같이 못 지킬 확률이 매우 높아질 겁니다. 그리고 그거는 어느 정도 감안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워라밸은 잠시만 좀 놓아놓을 필요가 있다. 잊으시면 안 되는 게 정말 가장 중요한 포인트. 경력직을 뽑아서 이 자리에 갖다 놓은 거는 기존에 있는 사람이 했던 업무를 일단 그 정도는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사람이 3일 걸렸으면 최소한 3일보다는 더 걸리진 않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것도 상당히 짧은 기간 안에. 그러니까 뭐예요? 업무의 집중도를 높여야 되는 거고, 왜냐면 새로운 걸 받아들여야 되니까. 그러려면 솔직히 업무 시간 안에 그걸 다 처리할 수 있으면 베스트입니다. 내가 정말 똑똑하고 능력이 있어서. 근데 그게 아닐 확률이 높으면 뭐 남아서 하는 게 좋죠. 남아서 하게 되면 나름 좋은 것도 있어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아, 저 사람 새로 와가지고 되게 이제 의욕적으로 업무를 하려고 늦게까지 일을 하는구나. 싫어할 사람은 아무도 없죠. 왜냐? 저 사람이 일을 못하면 회사가 어때요? 여러 명이 있죠. 한 명이 일을 굉장히 못합니다. 그럼 이 사람만 문제일까요? 아니죠. 이 사람하고 연결된 업무들이 있잖아요. 그럼 이 연결된 업무 관계자들도 이 사람 때문에 피해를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굉장히 일을 잘하는 사람이 한 명 있으면 이 사람 덕분에 일이 좀 더 편해질 수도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이직해서 사람들에게 호감을 얻을 수 있고 일을 잘하는 사람으로 조금이라도 빨리 자리매김을 하시려면 업무 프로세스를 확실하게 파악을 하시고 기존 회사와 다른 부분, 그리고 그거를 익숙해지셔야 되고 가능한 한 빠른 시간 안에 이런 거를 머릿속에 확실하게 넣고 새로운 회사로 출근을 하시면 좀 더 이직에서 적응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잊지 마십시오. 결국엔 회사에서는 일 잘하는 사람이 갑이라는 거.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